이천이십이 년 이월 일일 나를 살리는 말씀 비빌 언덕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십삼 절 나의 고난을 보시고 나를 건지소서. 내가 주의 율법을 잊지 아니함이니이다. 히브리어 번역입니다. 나의 고생과 고통을 살펴보시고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당신의 말씀을 잊지 않겠습니다. 나의 고생과 고통을 살펴보시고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당신의 말씀을 잊지 않겠습니다. 히브리어 오니는 아나에서 유래하였습니다. 아나는 어디 어디에 바쁘다, 억지로 시키다, 괴롭히다, 고통을 주다라는 뜻입니다. 어, 그래서 오니는 고생, 고통, 가난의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불교에서는 인생을 고통의 바다, 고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 여덟 가지 고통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태어남의 고통, 늙음의 고통, 질병의 고통, 죽음의 고통, 이별의 고통, 미움의 고통, 구하여도 얻지 못하는 고통, 탐욕과 집착의 고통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는 게 고통이다. 죽지 못해 산다. 정말이지 콱 죽어버리고 싶다. 삶이 괴로울 때마다 우리네 부모님들이 탄식처럼 했던 말들입니다. 아무도 고통의 바다를 피해갈 수는 없습니다. 인생의 괴로움은 누구에게나 주어지는 것입니다. 아무리 행복하고 평안해 보이는 가정이라도 자세히 들여다보면 말 못할 고민과 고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역경을 어떻게 헤쳐나갈 것인가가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의 또는 올 한 해의 숙제입니다. 세상이 주는 어마어마한 압력을, 스트레스를 어떻게 감당할 것인가. 이것을 감당하지 못하면 언젠가는 터져버리게 됩니다. 오늘 시인은 고통을 이겨내는 탁월한 방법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방법은 이천이십이 년 설날 선물처럼 여겨집니다. 하나님께 자신의 고통과 고생을 자세히 살펴보시고 여기서 건져달라고 구원해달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매우 중요한 사실은 단 한 사람만이라도 나의 고생과 고통을 알아준다면 그 역경을 이겨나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비빌 언덕 하나가 필요합니다. 시인에게 비빌 언덕은 하나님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시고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우리를 가장 잘 아시는 주님입니다.
김주환 연세대 교수가 쓴 회복 탄력성이라는 책에 보면 시련과 고난을 이겨내는 사람들에게는 회복 탄력성이 높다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회복 탄력성이란 제자리로 돌아오는 힘을 말합니다. 하와이 카우아이 섬의 실험을 통해 회복 탄력성이 높은 아이들의 특징은 바로 한 사람이었습니다. 꼭 부모가 아니더라도 가족이나 친척이나 이웃 중에서 한 아이를 끝까지 지지해주고 응원해주며 길잡이가 되어준 사람이 단 한 사람이라도 있었던 아이가 놀라운 회복 탄력성을 가지고 인생을 건강하게 살고 있다는 결과였습니다. 올 한 해 주님과 주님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비빌 언덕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가족이 서로서로 끝까지 믿어주고 격려하며 응원해주는 비빌 언덕이 되길 소망합니다. 의심과 불신은 불행의 씨앗입니다. 특별히 자녀를 사랑으로 믿어주고 응원해 주십시오. 최고의 비빌 언덕은 역시 부모입니다. 사랑의 하나님, 외로운 하루하루 주님께 기대어 봅니다. 주님이 비빌 언덕이 되어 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요. 나의 고생과 고통으로부터 해방시켜 주옵소서. 비빌 언덕이 되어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 찬양은 나를 사랑하는 주님입니다. 올, 오늘도 설명절 가족과 함께 행복하게 지내시고 올 한 해 주님이 여러분의 비빌 언덕이 되어 주셔서 어, 회복 탄력성이 높아지는 또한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를 사랑하는 주님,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시어서 나의 주가 되셨네. 나를 사랑하는 주님, 나의 목자 되시어서 나를 항상 인도하니 주만 따라가리라. 주 오시면 천국에서 주님과 살리라 영원토록. 주 오시면 천국에서 주님과 살리라 영원토록. 나를 사랑하는 주님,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시어서 나의 주가 되셨네. 나를 사랑하는 주님, 나의 목자 되시어서 나를 항상 인도하니 주만 따라가리라. 주 오시면 천국에서 주님과 살리라 영원토록. 주 오시면 천국에서 주님과 살리라 영원토록.